많이 기다리시던 이번 사 세대 카니발의 이 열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열의 전체적인 느낌에 앞서서 이번 사 세대 카니발의 발판의 높이를 조금씩 낮춰서 개선한 부분이 있죠. 분명 이러한 부분은 탑승자의 승차와 시야에 대한 불편함을 조금씩 개선하려는 노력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. 이 열의 경우에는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 거기다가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가 구성되어 있는데 좌우 슬라이딩, 앞뒤 슬라이딩이 가능하게 되었죠. 탑승해서 움직이면 뭐 괜찮지만 앞뒤 슬라이딩 시에 외부에서 손으로만 움직이려고 하면 확실히 좀 뻑뻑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안쪽으로 조금 슬라이딩 했을 때에만 전동 시트의 모든 옵션 조정이 된다라는 것 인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슬라이딩은 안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시트 사이의 거리는 확실히 가까워지게 되죠. 시트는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런 점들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오염이 쉽게 될 수 있는 부위들의 색상을 달리 해뒀다는 점이 좋았고, 그리고 착좌감이나 헤드레스트의 편리함, 양쪽에 팔걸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점은 장점으로 다가오더라고요. 버튼에 대한 설명은 사진과 같습니다. 그 원 위치로 돌아오는 것과 relaxation 버튼, 레그 서포트 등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죠. 어, 통로 쪽으로 시트 이동이 안 되어 있으면 등받이 각도와 레그 서포트만 가능을 하고 나머지 기능은 동작하지 않습니다. 시트는 one 버튼 조작을 통해서 리클라이너 의자와 동일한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죠. 이런 부분에서는 카니발이 압도적인 럭셔리 이 열 만족도를 보여주죠. 다른 차량들이 구현하기 힘들게 하는 옵션이기 때문입니다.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의 조작 과정을 쉽게 정리를 해볼게요. 일단은 말씀드렸듯 일단은 레버를 당겨서 시트를 통로 쪽으로 이동을 하고요. relaxation 스위치를 일 초간 누릅니다. 그 후에 어, 레그 서포트를 이용해서 편안한 자세를 직접 만드시면 돼요. 다시 원상복귀를 하시려면 원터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아래쪽 걸. 그러면 어, 다 복귀를 하고 레그 서포트가 만약에 사용하고 계셨다면 제일 마지막에 원상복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특히나 이 레그 서포트만 보면 제네시스 지 구십보다 더 뛰어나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죠. 하지만 이제 신발을 벗고 삼 열 뒤쪽까지 레일을 좀 밀어서 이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렇지 않으면 신발의 먼지가 일렬 쪽으로 쉽게 묻어날 수가 있습니다. 영상과 같죠. 또한 이제 열선 시트와 함께 통풍 시트가 제공이 되는데요. 브이아이피 이 열에 대한 배려, 더 생각할 것이 없이 만족스럽죠. 확실히 앉았을 때 하중을 잘 분산시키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뭐 조절 컨트롤러도 아주 쉽게 동작을 하도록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아직 그 비행기를 이용을 하면서 뭐 비즈니스나 상위 클래스의 프리미엄 시트에 앉아본 적이 없어서 뭐 그만큼의 편리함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뭐 치과에서 진료를 받을 때 전동 시트보다는 훨씬 더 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어, 이 열과 삼 열의 그 레일 라인 자체가 칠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내려갔다고 하죠. 그 뜻은 이제 결국 윈도우의 시작 위치를 조금 내렸고 창을 조금 더 크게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시야도 그렇고 채광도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. 그리고 당연히 그 차양막, 즉 선 커튼이 수동 타입으로 위치를 잘 하고 있고요. 뭐 동작도 괜찮습니다. 어, 개인적인 생각일 수는 있지만 제 키가 백칠십오 정도인데 백팔십 이상의 신장을 가진 분들이라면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legroom에 대해서는 레일의 길이를 워낙 쉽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최적 공간이 좋죠. 불편한 점은 전혀 없습니다.